안녕하신가, 개백수랑이다. 이제 공중 콤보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대시 자첸 셋업에 대한 강의를 하겠다. 이 기술을 쓸 수 없다면 그냥 화랑을 포기하는 게 나을 정도다. 그 정도로 중요한 기술이다. 공중 콤보에서 할버드로 상대를 날려버린 이후 대시 태클 패턴이 추가되기 때문에 반드시 익혀야 한다. 그럼 먼저 누적 시스템에 대하여 알아보겠다. 누적 시스템은 오른발을 먼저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약간 후에 왼발을 누르면 양발을 누른 것으로 허용을 한다. 이것을 이용하여 flashing이라는 기술 이후 왼풀 컷킥을 쓸 때 오른발을 누르고 있다가 대시를 하고 레버를 앞으로 유지한 상태에서 왼발을 눌러서 누적 자첸을 한 뒤 바로 오른발을 떼고 셋업을 해야 한다. 이때 유의해야 할 것은 오른발을 떼고 셋업을 할 때까지 레버를 앞으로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다. 다음은 공중 콤보를 익히기 위한 최소한의 단계적 학습법이다. 철권 8의 공중 콤보는 너무 어려우니 한 번에 성공시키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러니 레고처럼 훈련을 블록화하여 각 지점을 잘 해내었을 때 최종적으로 합치는 것이다. 시작이 반이다. 또 베레나 베레는 달콤한 꿀이다. 빨아먹어라. 단 너무 반복하지 마라. 구독해.